안녕하세요, 슬라임곰입니다. 오늘 언박싱할 제품은 바로 애플의 새로운 헤드폰 에어팟 맥스입니다. 이게 지난번 언박싱했던 맥북처럼 주문을 일찍 넣었거든요. 근데 배송 대행지에서 문제가 좀 있어서 배송이 조금 늦어졌네요. 블랙 프라이데이 물품이 겹쳐서 그렇다는데 출시하자마자 주문을 해서 일월 이일에 받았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린 것 같은데 많이들 보셨겠지만 리뷰가 생각보다 긍정적이지만은 않아서 빨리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 제품들이 대다수 그렇듯이 흰색 박스에 유광 비닐로 감싸져 있고 손잡이 같은 부분이 나와 있어요. 이걸 당기면 쉽게 뜯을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뜯는 느낌도 소비자들이 느끼는 인상에 큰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는데요. 애플이 이런 사소한 부분을 신경 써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박스는 생각보다 크고 무겁네요. 앞부분에는 헤드폰의 렌더링의 전면부가 보이고요. 위와 사이드에는 제품명과 애플 로고가 메탈 같은 질감으로 적혀 있습니다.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렌더링뿐만 아니라 그림 자체가 양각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단순히 보는 것과 다르게 만졌을 때 상당히 고급진 느낌을 줍니다. 뭐 별다른 특별한 점은 없는 듯하니 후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 말이 많았던 디자인이죠. 핸드 캐리용 가죽 케이스와 헤드폰이 보입니다. 자, 그럼 사진과 실물은 다르니까 열어볼게요. 포장 퀄리티는 애플답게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특히 에어팟 맥스 본체가 보시다시피 케이스에 장착되어서 나오는데요. 가죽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 포장지로 감싸져 있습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떨어지는 것 같네요. 실물은 렌더링이나 사진에서 봤던 바와는 조금 다르게 조금 더 진한 녹색빛이 도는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화면을 모니터링하고 있는데 실물이 영상보다 조금 더 연한 것 같아요. 헤드폰 쿠션도 분리를 해줍시다.
디자인 측면에서는 여태까지 보아왔던 대중적인 헤드폰과는 차별점을 어느 정도 두었다고 보이네요. 색상도 은은하게 돌면서 무광 처리를 해서 굉장히 고급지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 에어팟 맥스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이어 쿠션인데요. 니트 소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착용감이 좋을 것 같아요. 헤드폰 착용 시 방향 같은 경우에도 이어 쿠션 내부에 크게 적혀 있어서 확인이 쉬워 보입니다. 이 이어 쿠션 같은 경우에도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고 애플 홈페이지에서도 액세서리로 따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가격은 약 팔만 오천 원으로 프리미엄 아이이엠 제조사들과 가격 차이가 크지 않아 보이네요. 최근 애플 가격 책정이 의문을 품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괜찮네요. 반대편은 이어컵과 맞닿는 부분인데요. 절연 테이프처럼 자석이 둘러져 있고 자성으로 이어컵을 붙이는 구조인 듯 합니다. 떨어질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헤어밴드 쪽은 밝은 컬러로 되어 있고 탄성이 있어서 머리 형태를 잘 잡아줄 것 같습니다. 어? 아, 이게 제 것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처음에는 길이 조절을 하실 때 힘을 조금 줘야 빠지네요. 길이 조절은 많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줄 알았는데 촬영 후에 알고 보니까 더 길게 빠져요. 길이 조절대는 스테인리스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헤어밴드가 의외로 탄성이 앞뒤로 되어 있어서 머리도 크게 안 눌리는 것 같고 착용감이 좋은 것 같아요. 포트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닝 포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라이트닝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마이크가 많이 들어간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눈에 보이는 것만 여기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어서 이렇게 약 다섯 개 정도 보입니다. 약 다섯 개씩 구멍이 뚫려 있어요. 윗부분 같은 경우에는 용두하고 물리 버튼이 있는데 노이즈 cancelling이나 기능 같은 건 조금 더 써봐야 좋은지 알 것 같습니다. 우선은 디자인적인 부분만 보여드리고 있어서 사운드 같은 건 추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에어팟 맥스는 가지고 다니려면 케이스에 담아 다니라고 하는데 이게 케이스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네요. 재질은 좋고 촉감도 좋습니다. 근데 형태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엔지니어링 단계에서 분명 깔끔한 디자인이 있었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잘 이해가 안 가네요. 이게 보호가 잘 되는 디자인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왜일까요? 뭐 애플의 생각은 원래 알기 어려우니까요. 그 외에 다른 구성도 한번 보자면 그냥 항상 있던 사용 설명서랑 종이들 들어있고요. 항상 같아요. 음, 별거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 방법 안내서 정도가 전부입니다. 그리고 잡다한 종이들이 들어있는데
어? 얘 스티커가 없어요. 뭐야? 어, 얘는 스티커도 안 줘요. 칠십이만 원 먹고 칠십, 스티커도 안 줘요.
어, 멋지네요. 그래도 충전 케이블은 주는데요. 이게 되게 짧습니다. 그리고 제가 약간 정보를 찾아봤는데 이것만으로는 유선 연결이 안 된다고 하네요. 삼 점 오 파이 어댑터를 별도로 구매하셔야 하고 충전기는 있겠죠? 충전기는 별도로 들어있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에어팟 맥스 언박싱이었는데요. 원래 에어팟에서 스티커를 안 준다지만 칠십만 원이 넘어가는 제품에 스티커도 안 준다고 하니까 조금 기분이 안 좋네요. 그래도 제품의 외관적인 퀄리티 자체는 애플답게 상당히 우수한 편이라고 보이는데요. 디자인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국내에서 에어팟처럼 유행의 시작점이 될 수 있을지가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슬라임곰이었습니다. 슬바슬바.